오늘은 이제 마가복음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더 많이 나타나셨는데 마가복음에 보면 이제 세 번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예수님께서 두 제자에게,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입니다. 두 제자에게 나타나셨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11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는 아니죠. 지난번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제자들에게 자신이 보고 들은 내용을 전달했거든요. 그런데 마리아의 보고를 들은 제자들은 그녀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11절을 보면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예수님께서 처음에 이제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셨기 때문에 알아보지 못하다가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을 풀어주셨을 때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시 돌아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습니다. 그래서 13절 말씀 보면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으되 역시 믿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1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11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세요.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어떤 사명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전하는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에게는 모두 다 사명이 있었구나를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부활의 주님을 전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그 복된 소식을 전하는 것이 부활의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사명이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는 예외가 없는 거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전해야 하는 겁니다. 그럼 왜 예수님을 전해야 될까요? 부활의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제자들에게 맡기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을 때 감당하게 하셨던 3대 사역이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4장 23절 말씀 보시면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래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그리고 고치시는 이 3대 사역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가르치는 사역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잘 풀어서 그 뜻이 무엇인지 잘 알려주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천국 복음을 들어야 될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님을 믿도록 회개의 복음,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던 거죠. 그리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질병도 치료해 주시고 그 영혼의 질병까지도 치료해 주셨어요. 그래서 죄와 사망에 매어 있던 사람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온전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리를 다니시면서 하나님이 이 땅에서 맡기셨던 사역을 감당하셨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생명을 얻고 그들의 삶이 회복되었겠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고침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도 예수님의 사역은 계속해서 지속되어야 하는 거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주시는 그 회복과 축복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승천하셨고 이 땅에 계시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알고 믿는 사람들에게 그 일을 맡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승천하신 예수님을 대신하도록 제자들에게 사역을 맡기셨어요. 그래서 복음서의 마지막을 보면 오늘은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이제 마가복음 마지막에도 만민에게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모든 복음서에서 똑같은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제자를 삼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을 가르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인도하는 거죠. 이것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47, 48절 말씀 보시면 48절만 볼게요. 그래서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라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맨 마지막 장이 이제 24장이에요. 그래서 너희는 이 모든 일에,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일에 회개하게 하시고 천국을 주시는 이 모든 일에 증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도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람들은 세상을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남기는 말이 이제 유언이잖아요. 유언은 가장 중요한 말, 가장 이제 후대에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남기고 싶은 가장 핵심적인 말을 남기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유언들은 심지어 법적인 효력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부활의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한결같이 말씀하신 유언이 무엇이었는가? 바로 나의 증인이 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그리고 사도행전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까지 마지막 계속해서 말씀하신 것이 나의 증인이 되라, 이 복음을 전해 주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명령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하면 나는 뭐 직분자도 아닌데, 나는 전도의 은사도 없는데 왜 내가 이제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내 상황과 여건이 얼마나 힘든데 내가 왜 복음을 전해야 되나? 이런 핑계를 자꾸 댑니다. 그런데 사도가 아니어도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부활의 주님을 믿는다면 모두 다 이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사명을 우리는 절대로 간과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전도의 범위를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가? 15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야말로 우물 안의 개구리입니다. 비행기도 없고요, 자동차도 없어요. 지금처럼 외국에 나가는 것이 쉬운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예수님의 제자들의 대부분은 갈릴리 촌동네 사람들이에요. 그냥 자기 동네만 아는 사람들이에요. 딴 데도 잘 가지도 않아요. 자기 동네에서 지내면서 자기에게 맡겨진 직업만 그냥 행하면서 죽도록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들이 그냥 평범한 소시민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인데 지금 예수님께서 뭐라고 명령하시냐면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한계를 완전히 깨뜨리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 지역밖에 모르는 사람들, 자기 직업밖에 모르는 사람들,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한계를 넘어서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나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복음을 전파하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어려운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자꾸 내 한계에 갇혀 지내려고 하는 거예요. 마치 이제 갈릴리 사람들은 그냥 갈릴리에서만 지내려고 하는 것처럼 나도 내 한계를 내가 규정 지어 놓는 겁니다. 나는 내성적인 사람이다. 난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다. 나는 복음을 전하는 기술이 부족한 사람이다. 내 기질과 성품과 능력을 생각하면서 자꾸 자신을 제한하는 거죠. 그러면서 전하는 대상도 나의 기준에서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세요.
내 능력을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 명령을 순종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서 다른 이들에게 다가가게 되고 복음을 전하는 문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전도의 대상은 만민이 되는 거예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겁니다. 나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 편한 사람, 한국 사람에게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열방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물론 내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족, 친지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죠. 그런데 그것을 넘어서서 미전도 종족까지도 우리는 바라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교사님들을 재정과 기도로 후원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자립적으로 사역자들을 교육 훈련시키고 교회를 세울 수 없는 그런 나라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파송하고 교회를 세우도록 해야 되는 거죠. 혼자서 할 수가 없어요. 그것을 우리가 같이 동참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선교지를 자립시키고 또 자정과 자치를 하게 해서 다른 선교사를 파송할 수 있도록 도와야 되는 거죠. 이렇게 선교사님들을 후원하는 것이 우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기도하고 후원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영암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아멘이시죠? 네. 그래서 우리가 왜 만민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이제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여러분, 이 16절에 보면 믿는 것과 믿지 않음의 차이가 분명하게 나타나게 되는 거죠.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지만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은 나름대로의 신을 믿고 있고 종교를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포스트 모더니즘의 주장과 같이 그냥 아무 종교나 믿고 그냥 그렇게 살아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우리가 만민에게 복음을 전할 필요가 없겠죠. 굳이 우리가 돈 쓰고 시간 쓰고 에너지 쓰면서 왜 미전도 종족에게 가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됩니까? 우리 주위의 사람들에게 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겠습니까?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구원에 이르는 길은 단 하나인 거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는 겁니다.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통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들어본 적이 없다라고도 핑계댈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살고 도덕적으로 산 사람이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심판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가난해도 부족해도 못 배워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귀한 이름이, 그 생명의 이름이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무겁고 영광스러운 짐을 짊어지고 있는지 몰라요. 나만 믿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이 영광스러운 이름, 생명의 이름을 우리는 반드시 전달해 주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복음을 전할 때 어떤 표적이 나타나는가? 17절, 18절 말씀 보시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대단한 표적 아니겠습니까? 근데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사단의 종되었던 우리들이 이제는 공중권세 잡은 그 사단을, 귀신들을 내쫓는 권세를 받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새 방언을 말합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는 지역에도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새 방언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런 능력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뱀의 독에도 해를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를 받게 돼요. 그리고 병든 사람이 낫게 됩니다. 이런 신기한 표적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람들로 하여금 복음을 믿게 하려고 이런 표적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대다수의 사람들이 표적을 보지 못하면 믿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보고 또 믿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사도들이 수많은 표적을 일으키게 돼요. 베드로가 룻다에 사는 성도에게 갔을 때 애니아라는 8년 된 중풍병자를 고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중풍병자를 고쳤을 때 사도행전 9장 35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하나님께서 표적을 일으키시는 이유는 그냥 내가 신기한 경험들을 많이 누릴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아니다는 거죠. 우리가 복음 전하는 것이 더 효과적으로 그들에게 증거되어질 수 있도록 복음 전하는 자들에게 특별한 표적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표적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복음 전하는 데 생명을 걸지 않기 때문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똑같아요. 우리가 힘써 복음을 전파하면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또 사람들이 보고 믿을 수 있도록 표적이 따르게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복음을 전할 때 핍박이 옵니다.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거잖아요. 자기가 쫓겨나지 않으려면 복음 전하는 사람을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의 수족처럼 움직이는 사람들이 복음 전하는 자들을 자꾸 괴롭히려고 합니다. 특히 공산주의 지도자들이 겉으로는 종교의 자유가 있는 것처럼 가장을 하는데 절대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철저히 감시하고 박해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 이제 지미옥 집사가 최근에 이제 중국에 갔다가 왔어요. 왔는데 오늘 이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중국에 이제 기독교가 더 박해를 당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성경을 가지고 교회에도 갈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됐대요. 교회 가는데 성경을 못 가지고 들어간대요. 그리고 특히 아이들이 교회 다니는 것을 이제 공산당들이 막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그 불법이 된대요. 그러니까 주일학교에 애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교회당 안에는 못 들어오니까 그래서 이제 다른 수를 써서 이제 다른 곳에다가 이제 뭐 장소를 빌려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주일학교 아이들을 교육시키고 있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마찬가지 아닙니까? 공산주의뿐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점점 쉽지 않게 되었습니다. 복음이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그런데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불법으로 만들었어요. 여러분, 이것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사단이 가로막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얼마나 나쁜 게 아니잖아요. 모든 것, 진화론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아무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다. 뭐 어떤 도덕에 대해서 이야기 거론하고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는 뭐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데, 그런데 이 종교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법적으로 금지해 놓고 있는 상황이에요. 또 복음을 전하는 것이 마치 자신들의 자유가 침해당하는 것처럼 자꾸 흑색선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종교의 자유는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전도의 자유는 자꾸 축소되고 빼앗기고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전도의 자유가 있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점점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전도하는 것을 포기해야 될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겁니다. 19절 말씀 보시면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느니라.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왕으로 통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새 힘을 공급해 주실 수 있어요. 예수님의 사역을 대신하는 자들에게 도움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계속해서 중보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내 형편을 가장 잘 아시고 하나님의 소원과 마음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계시니 얼마나 든든하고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전도할 때, 선을 행할 때 낙심하지 말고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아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다시 일어서야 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시고 끝까지 우리를 승리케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19세기 말에 이제 캐나다에 존 맥켄지라는 젊은 신학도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존 맥켄지라는 신학도가 한반도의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너무나도 비참하다, 복음이 필요하다라는 소식을 듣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한반도에, 한국에 오겠다라는 소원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 불쌍한 민족에게 찾아가 예수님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때까지도 캐나다 장로교회에서는 한국 선교사 파송 계획이 없었던 겁니다. 한국에 대해서 잘 알지를 못했던 거예요. 그러나 이 맥켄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교회에 다니면서 한국의 상황을 알렸어요. 그리고 한반도의 복음이 얼마나 필요한지, 얼마나 시급한지 그들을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면서 약간의 여비를 모아서 1893년 한국 땅에 찾아오게 됩니다. 이 캐나다에 살았던 캐나다에, 우리도 캐나다에서 왔지만 이 캐나다 얼마나 선진국이었습니까? 캐나다에 있었다가 1800년대 말에 이 한국 땅에 왔으니까 얼마나 가난하고 못 살고 그냥 얘기만 들었지 와서 경험해 봤을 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입는 것도 힘들고 먹는 것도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 한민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철저한 한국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평생 버터와 치즈를 먹고 살았지만 선교사님은 한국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때부터 된장과 고추장을 먹었다고 합니다. 위장에서 불이 나는 것처럼 느껴졌지만 계속해서 한국 음식을 먹었던 거예요.
그리고 더운 여름날에도 밖에 나가서 같이 일을 하는 겁니다. 한국 사람과 똑같이 일을 하다가 열사병으로 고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이 서울의 언더우드 선교사가 크리스마스 날에 케이크와 치즈와 우유와 설탕을 보내준 거예요. 근데 그것을 보는 순간 이 젊은 맥켄지 선교사가 통곡을 하는 겁니다. 이제 고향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너무나도 먹고 싶고 부모님 생각도 나는 겁니다. 캐나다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먹고 나면 더 이상 한국 땅에 복음을 전할 수 없겠다 싶어서 케이크를 동네 사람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우유와 설탕을 동네 아이들에게 나누어 주는 거예요. 그날에는 더 많은 된장과 고추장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한국 땅에서 선교 사역을 하면서 5년 만에 안타깝게도 외로움과 고독과 열병에 시달리면서 황해도 솔레마을에서 이 선교사님이 소천을 하게 돼요. 하나님 품에 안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전해들은 캐나다 장로교회에서 이 황해도로 선교사 3명을 파송하게 되었고 함경도 원산과 솔레 교회를 세웠으며 이후에도 많은 선교사들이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 마무리할 텐데요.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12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거니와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 죽었기 때문에, 썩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먼저는 2000년 전에 주님께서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십자가에 희생하셨기 때문에 그 희생의 터 위에 생명의 싹이 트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가족과 직장과 명예를 포기하고 한 알의 밀알이 되었기 때문에 이 한국 땅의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기꺼이 희생을 치른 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주님은 우리에게 한 알의 밀알이 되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고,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거죠. 이 예수님의 부르심과 사명을 받들어 우리의 일생이 다할 때까지 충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남김없이, 후퇴 없이, 후회 없이 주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주님을 위해 살고 하나님 나라의 별과 같이 빛나게 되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우리 모든 영암의 권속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